코스메틱 덕후들의 자체 발광 뷰티 서바이벌 배틀 코덕쇼. 오늘도 개성 넘치는 네 분의 코덕분들과 함께 할 텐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일 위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예전엔 내가 아냐 baby oh yeah 흔들리긴 했지만 그만큼 무뎌졌어.
오, 오, 오. 아우, 아우, 아주 얼굴은 애긴데 <laughs> 춤이 아주 파워풀하네요. 자, 두 번째 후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스 벨라.
번도 본 적 없는 스타일 거야. 난 망설임 따윈 몰라. I love it 네 심장 소리. I gotta have fun, I gotta have fun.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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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게 될까 You want it,
자, 세 번째 일 위 후보입니다. 핑크판타지 시아.
답을 놓쳐버린 거야.
오. <laughs> 오.
완전 걸 크러쉬인데요.
오. 오. 어, 걸 크러쉬. 마지막 일 위 후보입니다. 퍼플백 여울.
나를 비추는 내 내게 베이비 내게만.
아이고. 오. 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코덕이라는 명예와 함께 이백만 원의 상금이 걸려있는 배틀 코덕쇼. 공정한 심사를 위한 룰을 소개해드릴게요. 배틀은 총 사 회로 진행이 되고요. 영상 주제는 그날의 우승자가 선정하게 됩니다. 심사는 저와 코덕분들, 그리고 온라인상의 시청자분들이 하게 되는데요. 저에게는 이백 점이 있습니다. 아이디어 완성도, 퍼포먼스, 코덕력 이렇게 네 부분으로 각각 심사를 하고요. 점수를 주게 됩니다. 코덕분들 역시 자신을 제외한 한 명에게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최종 우승자는 총 사 회의 누적 점수와 온라인 시청자 점수를 합산한 것으로 결정됩니다. 과연 이번 시즌의 우승자는 누가 될지 끝까지 기대해주세요.
아, 정말 오프닝부터 화려하고 좀 특별했어요. 정말 이 풋풋함이 여기까지 느껴지는데 우리 각자 인사 한마디씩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엘리시아라이엠 안녕하세요. 엘리스 벨라입니다.
내추럴 빅앤쿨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틀 코덕쇼를 접수하러 온 퍼플백 여울입니다.
All your 판타지. 안녕하세요. 핑크판타지 시아입니다.
아!
오늘의 날씨는 소녀주의보 GSA. 안녕하세요. 소녀주의보 구슬입니다.
<laughs>
귀엽다.
아, 정말 어, 여태까지 시즌과는 정말 아주 차원이 다르게 걸그룹 코덕분들을 모셔봤어요. 다들 뷰티 프로그램은 처음이신가요?
네.
네.
아, 그래요? 소감이 어떠세요?
메이크업을 좋아하다 보니까 뷰티 프로그램 방송들을 되게 많이 봤었는데 저희 그룹 중에서 제가 제일 먼저 뷰티 프로그램 스타트를 끊게 돼가지고 아, 너무 설레고 지금 선배님 봐서 너무 기쁩니다.
네. 네네. 오. 아, 끊게 돼가지고. 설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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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주변에서는 소문난 자타공인 뷰티 코덕이거든요.
와우.
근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텔레비에 나가면서 이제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었고.
아, 혹시 죄송하지만 출신이 어떻게 되세요? 고향?
부산 사람입니다.
아, 그랬구나. 아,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해주세요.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구슬 씨 또.
데뷔 초 때 행사 다닐 때 저희가 직접 메이크업을 하고 다녔던 적이 있거든요.
진짜요?
그래서 메이크업에는 약간 자부심이 있지만 그치만 아직 많이 부족한 새싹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왔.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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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좀 친하셨어요, 서로?
오늘 처음 얼굴을 뵀는데 제일 궁금했던 게 이제 출연자분 처음 뵙겠습니다.
어. 아, 누굴까? 아.
구슬이랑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했었어요.
어.
오.
근데 또 서바이벌로 만나가지고
아, 근데 아이돌 분들끼리 모이면 아무래도 데뷔 년도 이런 거 좀 물어보고 그러잖아요.
아. 맞아요.
다들 뭐 신인이라고는 듣긴 들었는데 혹시 언제 데뷔하셨는지?
저는 이천십칠 년 이제 오월 이십오일 날.
어.
여기 막내가 너무 세가지고
잠시 조용히 하고 있겠습니다.
첫 회 주제로 저희가 필살기를 드렸잖아요. 다들 주제 막 듣고 어떠셨어요?
아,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라고 하면 뭐라고 해야 될까? 어떤 걸 주제를 잡아야 될까?
어.
나 필살기 많은데. 그죠?
부자구나.
살짝 고민을 해보았는데 네.
부자.
저 지금과 같은 약간 다크한 메이크업 제가 좀 자신 있어 하는 그런 메이크업이더라고요.
어.
아니, 사실 처음에 들어오시는데 너무 세신 거예요.
걸 크러쉬.
어, 굉장히 강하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강하시다.
네, 강하시다.
우와.
어, 누가 언니지?
누가 봐도 자만이.
아, 아.
저런 쉽지 않거든요.
아, 맞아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뮤직비디오 메이크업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어, 시장 조사를 직접 나서면서 더 좋은 아이템들이 있는지 직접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있으면 시간이 아주 금방 갑니다.
맞아요. 진짜 빨리 가요.
진짜.
이렇게. 끼쟁이, 끼쟁이.
이 색깔.
아.
블랙 립.
오.
립 발라보다가
오.
탐나요.
멍.
아, 이건 쌩얼이에요. 어! 제가 낮에 시장 조사했던 것들이랑 포함해서 제 화장품들 준비물들.
화장품이 진짜 많으시다.
촬영을 도맡아주실 신동 감독님. Unbelievable.
오! 어? 신동 맞아요.
네.
아니에요? 맞아요. 어머머머. 아니, 저걸 찍는 것까지 봐주시는 거예요?
찍어주시는 거예요.
오.
아, 진짜요?
부럽다.
하나, 둘, 셋.
<laughs>
안녕하세요. 핑크판타지 시아입니다.
아, 프로듀싱을 맡으셨구나.
저희 뮤직비디오도 다 매번 찍어주셨어요.
아,
와. 어머, 너무 예쁘다.
와.
어머, 어머, 어머.
와, 정말 다르네요.
어머, 어머.
야, 잘.
클레오파트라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정확해요.
아, 아, 그거.
그거예요.
어, 그거였구나.
아, 중요하죠, 저거.
귀여워. 아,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네.
도전해보고 싶었던 이제 뮤직비디오 메이크업이 살짝 다크한 메이크업이에요. 조금 어둡게 갈 거예요. 이렇게 광대를 감싸듯이 발라주고 아래도.
아, 쉐딩 먼저 하시네요?
원래 잘 되면 기분 좋거든요.
맞아, 맞아.
메이크업은 너무 설레는 것 같아요. 눈을 떴을 때 이 정도 지점? 거의 끝까지 한다고 보시면 돼요. 중간중간 눈을 떠가면서 어느 정도까지 보이는지 체크하면서 이렇게만 봐도 여기 쌍꺼풀 라인 안쪽은 안 칠해진 게 보이죠?
아.
이게 나중에 어떻게 바뀔지 지켜봐주세요. 이제는 여기 쌍꺼풀 들어가는 접히는 쪽 라인을 위주로 깊게 파준다는 느낌으로 가줄 거예요. 이런 리퀴드 타입의 컨실러를 사용해서 cut crease를 해줄 거예요.
어.
아.
와.
느낌이 이제 막 신전, 클레오파트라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좀 고혹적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눈매를 올려서 그릴 거예요. 이 쌍꺼풀 라인의 각을 보면서 아이라인을 그려요. 길게 그리다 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 그리다 보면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쌍꺼풀 끝나는 이 높이로 계산을 해요. 그러면 좀 더 편리합니다.
오, 되게 깔끔하다.
리퀴드
<laughs>
되게
라이너로 그리는 거예요, 지금?
너무 약간 강박증 있어요, 저는.
아,
아.
눈 앞머리에 섀도우로 밝혀줄게요. 밝은색 섀도우 혹은 하이라이터를 사용해서
우와, 진짜 되게 전문적이다.
under glitter,
그렇죠.
글리터는 걸그룹에게 빠질 수 없는 준비물이죠.
필수. 맞아요. 필수 코스.
히어스카스.
이렇게 글리터를 왕창 얹어줍니다. 여기 이 컬러로 할게요. 살짝 쉬머한 애기 때문에 보면 이렇게 살짝 여기 광대 부분에 광택감이 있게 느껴지죠.
아.
아, 펄이 들어가 있구나.
네.
아.
펄 들어간 거 사용하는 거 좋아해요.
네.
그럼 하이라이터랑 겸사겸사 사용할 수 있어서
아, 진짜요?
아.
네, 좋아요.
준비해온 속눈썹.
아, 속눈썹 붙이기 어려운데.
진짜 힘들어요.
오늘도 통으로 붙였어요?
<laughs>
어.
<laughs>
아, 오늘 하고
오늘 직접
아,
오신 거예요?
아, 진짜요?
진짜요?
와.
어, 너무 잘했어.
어, 잘하신다, 진짜로.
네.
저는 속눈썹을 좀 뒤쪽을 위주로 붙여요. 약간 뒤쪽이 조금 더 길고 풍성하게 돼 있는 거를 좀 고르거든요. 제가 뒤쪽으로 밀어붙이다 보니까 이렇게 래쉬가 떨어져요. 그냥 꺾어 올립니다.
와, 어.
여기 쌍꺼풀 라인을 연장해주는 느낌으로 쌍꺼풀 라인이 끝난 지점과 아이라인이 끝나는 지점을 섀도우로 이렇게 쭉 연결해줍니다. 제가 구매했던
어.
아, 궁금하다, 입술.
이렇게 다크한 버건디예요.
어, 색깔 컬러감이.
저거는
아, 너무 예쁘다.
약간 벽돌.
짜잔! 자, 제가 이렇게 다시 왔습니다. 뭐가 바뀌었게요?
렌즈? 음.
네, 맞아요. 지금 렌즈만 바뀌었어요.
아, 맞아요.
렌즈 odd eye로.
아,
렌즈가 진짜 중요해요, 진짜로.
네. 아, 진짜 중요해요.
네.
맞아요.
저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
색깔별로 하나씩 있어야 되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블렌딩 시켜주고요. 더 도드라진 cat's eye가 되죠. 제가 평소에 절대 메이크업 할 때 빠뜨리지 않는 게 있어요. 뭘까요? 피부 화장? 립? 눈썹? 저는 바로 필살기는 바로 글리터입니다.
아, 글리터.
아, 글리터.
중요해요, 진짜.
이 수많은 글리터들, 제가 진짜 펄을 좋아하거든요.
오, 진짜 많아.
완전 펄 덕후예요. 펄 없이는 진짜 외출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저는 쌩얼 메이크업에도 펄은 꼭 발라요. 아까 시장 조사를 갔을 때 이 제품을 구매해왔어요. 아래 그릴까 위에 그릴까? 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컬러의 립스틱입니다.
오, 너무
어, 이거 진짜
어, 너무 탐나요, 너무
좋아.
대박이에요.
탐나.
이건 정말 안쪽에만 조금 발라줄게.
와.
도전하기 어려운 컬러잖아요, 블랙.
맞아요.
음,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입니다.
오! 어머, 너무 예쁘다.
어, 너무 멋있다.
와, 잘 봤습니다.
멋있다.
와, 첫 메이크업부터 굉장히 세네요. 그럼 저 메이크업 그대로 정말 뮤직비디오를 찍으신 거예요?
그럼요, 물론이죠.
뭔가 반가울 것 같아요. 보면 아, 나 저거 안다고.
맞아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영상에서 보니까 시아 씨가 쉐딩을 하실 때 그 퍼프로도 하시고 브러쉬로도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그래서 직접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제 친구를 한번 데리고 왔는데요.
<laughs>
제가 이제 평소에 쓰는 이런 스틱 타입 쉐딩이랑 요 가루 타입, 파우더 타입 쉐딩을 이렇게 다 준비해봤어요.
어.
이 크림 타입 가지고 꽉 깎아줘요.
어.
꽉!
아.
옆광대.
네.
네.
옆광대랑 사각턱이 있어서 여기 아래랑 이렇게 톡톡톡.
퍼프로.
아.
약간 여기를 이렇게 쳐주고.
어. 아까 봤던 대로.
네.
음. 우와.
저는 얼굴이 약간 길이는 짧은 편이어서 아래는 치지 않거든요.
아.
음.
전체적으로 그냥 와, 야, 얼굴 한 번 넥스트.
한 번 더 확실하게.
조금 더 좁고 단단한 브러쉬로
성인사살.
그거예요.
그쵸?
죽여줘요.
<laughs> 네.
꽝 죽입니다, 여기를. 요거는 섀도우거든요.
어, 섀도우 같은데?
근데 섀도우에 보면 이렇게 밝은 컬러 있잖아요. 이런 걸로 이제 하이라이터를 이용할 수
아.
아.
있는데요. 살릴 부분은 또 살려줘야 한다 말이죠.
어.
그쵸, 그쵸.
요 코 끝에 음, 엄청 중요해요.
중요하죠. 또 입술도 두꺼워 보여야 되니까.
<laughs>
여기가 얼굴 중안부가 짧아 보여요. 동안상이잖아요. 근데 여기 이렇게 하이라이트도 완성.
맞아요, 맞아요. 오.
그러면 이렇게 윤곽 성형이, 네, 제 얼굴은 그렇게 만들어진답니다, 여러분.
어.
까꿍.
오.
<laughs>
네, 이렇게 쉐딩 하나만으로도 정말 다른 거를 느끼실 수 있을 텐데 혼자 고민하다가 이건 안 되겠다.
어.
그래서 저는 조언을 받으러 여러 사람들을 이제 찾아다니면서 조언을 구했는데 궁금하신가요?
<laughs> 어.
완전 궁금해요.
<laughs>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아, 쌤. 저 제일 어려운 게 속눈썹이거든요. 여기다 하는 건지 아니면 이 안쪽에다 하는 건지. 안쪽에다 먼저. 근데 그 삼각존 있잖아요, 쌤. 컬러를, 펄을 어디에 위치에 하는 게 예쁠까요?
제가 너무 급했어요. 마음이 너무 급했어서 느껴지시나요?
물어보고 싶은 게 되게 많았네요.
열정맨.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바로 여기는 저희 회사 연습실입니다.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어, 혹시 이거 배틀 코덕쇼?
맞아요. 저희 멤버예요.
어, 약간 짠 거 같은데?
되게 연기 잘하죠?
네, 아, 아 귀여워라.
준비한 것 같아요, 이제.
네, 안녕하세요. 앨리스 혜성입니다. 반가워요.
아유, 귀여워.
메이크업 컨셉이 이제 여름 트로피칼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야 해요.
네.
어, 놀러 가고 싶어요.
따다라따.
회사에 의상실이 있어요?
아, 너무 귀엽다, 저거.
저한테 어울리는 옷을 조금 몇 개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이런 거 어떤가요?
어, 저 좋아요.
이런 수영
저거는 실제로 혜성이가 입었던 옷이거든요.
아. 오. 이렇게 반바지가 롤업이 된 게 있고 그냥 있거든요.
네. 저는 처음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처음 거? 요 아이로.
네.
나도 같이 쇼핑하는 기분이에요, 지금.
언니도 화이팅! 배틀 코덕쇼도 화이팅!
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갑자기 말이 없는데요?
네. 저 고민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제가 배틀, 아, 제가
제가 처음 해가지고 너무 긴장을 해서 촬영도 거의 한 세 시간 걸렸나?
아, 진짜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발음도 많이 꼬이고.
립 스크럽을 먼저 해볼게요.
오.
구석구석.
아니면 좀 심한 날에는 저녁에 듬뿍.
아, 진짜? 우와.
이게 립스틱처럼 나와가지고 그냥 손에 묻히지 않아도 어, 이렇게 스크럽을 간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어, 되게 촉촉하네.
왜 스크럽제를 발랐는데 예쁘지?
<laughs> 아니요, 아니요.
손으로 이렇게 안쪽부터 콕콕콕 찍어서 앞으로 피부 두꺼운 쪽부터 바깥쪽으로
맞아요. 손으로 맨손 메이크업.
음.
끝에 부분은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남은 여분으로. 제가 매트한 피부 타입, 아, 매트한 이렇게 표, 아니, 뭐라 그러죠, 여러분? 그래서 한 바퀴를 슥 돌려주시고 푹푹 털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제가 제일 애정하는 베이스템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바로 어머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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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하게 만드는.
궁금하게
내 스타일
바로 이 컬러입니다.
눈빛이 홀린 듯이 내게 집중돼.
짜잔! 지금 보시면은 제가 많이 사용한 흔적이 보이실 거예요.
오늘의 게임을 시작해볼까?
오늘의 메이크업의 메인 컬러가 될 블러셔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섀도우로도 사용이 가능해서 되게 애정하고 좋아하는 색깔입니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스타일일 거야. 난 망설임 따윈 몰라 직진해.
대충 절반의 메이크업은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참 쉽죠? <laughs> 언더를 한번 채워볼게요. 오늘 이 두 컬러를 섞어서 비율은 일 대 일 대 톡톡으로 톡톡으로 일 대 일 대 톡톡.
일 대 일 대 톡톡.
그때
<laughs>
그리고 너무 지금 애교살이 심심하잖아요. 이 컬러로 애교살에 조금 더 펄감을 더해줄게요. 중간부터 슥
저는 앞쪽부터 하면은 눈 안에 계속 들어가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냥 중간부터 조금 블렌딩 해주는
은은하게 펄감이 살면서 조금 더 애교살이 두꺼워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그리고 혹시 눈썹이 비대칭이신 분 있으신가요? 그냥 그대로 그냥 그대로
거예요?
이으시는 줄 알았어요, 지금.
저도 저렇게 하거든요.
이쪽하고 이쪽 하면은 대칭이 다르니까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전체적인 그림을 보고 이렇게 그, <laughs> 움직이면 안 돼.
어.
결대로 빗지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 그 다음에 결대로. 톤이 맞고 메이크업이랑 같이 어울리지 않나요? 일 대 일로 색깔을 섞어서 사용을 해줄 거예요. 꾹꾹 말고 톡톡톡, 톡톡톡. 진짜 이 턱 뼈 라인에만 쉐딩을 해줄게요. 눈썹부터 내려오고
저 단계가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쉐딩, 코 쉐딩.
만들어줘야죠.
네.
잘못하면 라이온킹.
맞아요.
<laughs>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이라인을 한번 그려볼 텐데
아, 제가 집중을 하느라고 카메라 각도를 신경을 못 썼어요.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리시고 이 새끼 손톱에 있는 이 긴 새끼 손톱으로 라인을 한번 쓱 그어주시면 제가 아직 속눈썹 입문이에요. 그래가지고 <laughs> 조금 시간이 필요한데
또 사라지셨네요.
<laughs> 집중해가지고.
붙였는데 되게 자연스럽지 않나요?
저는 통짜로 붙이는 거가 제 눈이 여기가 앞에가 좁아가지고 아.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닥가닥 손수.
달라요?
아, 어떻게 오래 걸리죠?
네.
세 시간 걸리죠, 그거. <laughs>
음.
어.
예쁘다, 컬러.
이 컬러는 눈 앞머리 쪽에 사용을 해줄 건데 조금만 콕콕콕.
어.
이 펄은 입자가 굉장히 굵어가지고 브러쉬보다는 손으로 찍어서 발라줄게요.
발색이 더 높아지죠, 손으로 하면.
음.
그리고 눈썹 사이에 이, 요 부분, 요 부분에 펄을 올려주시면
어, 벌써 이쁜데요, 지금?
어.
블렌딩 시켜주시고 이 컬러의 립으로 안쪽에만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은 완성!
예쁘다.
아, 아, 아니다, 완성 아니다. 여러분, <laughs> 이, 이거, 이 펄을 써야 돼요.
아, 저도 저거 써요.
저거 써야 돼요.
너무 좋아요.
또 되게 잘 나오잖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laughs> 언더 마스카라도 해야 돼요. 끝으로, 끝으로 그린다는 느낌으로 앞, 중간, 끝. 이렇게 해서 오렌지 메이크업은 여기가 끝입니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스타일일 거야. 난 망설임 따윈 몰라.
어.
아까 고르신 의상.
네, 맞아요.
오늘 밤 내가 만든
우와.
어, 예뻐라. 뭔가 이렇게 완성된 모습을 보면 메이크업을 별로 그렇게 막 한 것 같진 않은데 이 과정을 보니까 정말 꼼꼼하게 여기저기 잘 했네요.
많이 했죠. <laughs> 네, 많이 했어요. 세 시간. <laughs>
현실 말투로 아 진짜 예쁘다. 막 이러고 가지고
아.
너무 예쁘세요.
We like.